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초대장을 손에 들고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 초대장은요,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손으로 기록하신 사랑과 생명의 편지인 것이죠. 보통 세상의 초대장은 받는 사람의 조건에 따집니다. 신분이나 관계, 자격이 있어야만 받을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초청장은 다릅니다. 값을 요구하지 않으시고요, 어떤 조건도 내세우지 않으, 않으십니다. 오직 목마른 자라면 누구든지 초대의 대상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이사야 오십오 장 본문의 말씀은 바벨론 포로 시절 깊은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의 메시지입니다. 그들의 삶은 황폐했고요, 미래는 불투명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 폐허 가운데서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여셨던 것이죠. 그 시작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은혜의 초청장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마음 한켠에 메마르고 허기진 채 살아가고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어도 여전히 만족이 없고 무언가 근본적으로 갈증을 느끼며 살아가는 분이 계신다라면 하나님께서 오늘 바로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값 없이 돈 없이 와서 살아. 이 초청은 단지 한 번의 설교 주제가 아닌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를 우리를 향해 손 내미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음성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은혜로 부르시는지, 또 그리고 우리가 그 부르심 앞에 어떻게 응답해야 하는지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는 그냥 오십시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초청은 언제나 놀랍죠. 사람들은 보통 대가를 요구하지 않, 요구하지만 하나님은 조건 없이 우리를 초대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의 말씀 한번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이 앞부분 보니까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사야 선지자는요, 포로 시절 고통 가운데 있는 백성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전했습니다. 단지 물만이 아닙니다. 젖과 포도주까지 주시죠.
생존의 물, 양육의 젖, 기쁨의 포도주까지 모두를 값없이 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히브리어 원문에 보니까 오호라, 이 노란 부분 보니까 단순히 감탄하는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애타는 외침, 애절한 부름인 것이죠. 그리고 그 뒷부분에 목마른 자들아, 이 부분은요, 이건 단지 갈증을 느끼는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인생의 공허와 허기, 하나님 없이 살아온 모든 텅 빈 존재를 부르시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들을 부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초청의 본질은 값없이, 돈 없이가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오랜 세월 율법과 그 제사 제도 속에서 무엇을 드려야 용서를 받고 또 축복을 받을 수 있는지 익숙했던 것이죠. 제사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만 드리면 축복받고 그 죄가 해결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제 여전 이제 전혀 다른 새로운 시대를 선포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메시아를 통한 은혜의 시대인 것입니다. 이 초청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구원의 초청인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혹시 이런 분은 없으십니까? 신앙생활 오래 했지만 마음이 메말라 있는 분, 말씀을 듣긴 들어도 예배 자리에 나오긴 나와도 찬양을 불러도 기도가 메아리처럼 느껴지는 분, 하나님은 바로 오늘 그런 분들을 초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아무것도 갖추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값없이 조건 없이 오라는 그 부르심에 담대히 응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집사님이 있으셨습니다. 이 집사님은요, 네, 이 씨가 아니라 네, 그 이, 그 분은요, 몇 년 동안 <laughs> 교회를 떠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인생, 사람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사업을 하시다가 실패하신 거예요. 또 이 사업 실패로 인하여서 가족 간의 갈등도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쩐이 좀 문제였던 것이요. 신앙적인 회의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멀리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유튜브로 어떤 예배 영상을 보다가 이제 메시지를 들은 거죠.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복음 전할 때 쓰는 멘트거든요. 근데 이 익숙한 멘트를 그때 딱 들으니까 그 한마디에 눈물이 팍 터진 겁니다. 이 집사님은요, 다시 교회에 나왔고 지금은 누구보다 뜨겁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다시 회복이 되었습니다.
무엇이 이, 이분을 바꿨을까요? 바로 조건 없는 초청입니다. 우리가 돈이 많든지 적든지 키가 크든지 작든지 남자이지 여자이든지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초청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초청은 단순히 공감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메시아를 통한 새 언약의 시대, 은혜의 시대를 선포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에서 계속 제가 말씀드린 돈 없이 값 없이, 이것은 물과 젖과 포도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영적 양식과 기쁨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를, 은혜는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응답을 요구하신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은혜의 초청 앞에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될까요? 먼저는 우리는 양식이 아닌 것에 에너지를 쏟는 습관을 멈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의 성공을 인생의 전부로 보시는, 보는 시선일 수도 있습니다. 이, 이 이야기가요. 자녀가 사회적으로 잘 되는 게 가장 우선인 거죠. 시험과 성적, 좋은 학교, 이런 것들로 이유로 예배는 뒷전이 되기도 합니다. 은퇴 이후에 재정적인 것이 예배보다 먼저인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더 많이 가지기 위해서, 더 오래 누리기 위해 애쓰지만 결국 그 영혼은 점점 메말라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저에게도 묻고 계시죠. 민성아, 양식이 아닌 것을 먹어보니 목마름을 갈급함이 채워졌니? 여러분, 비본질에 집중할수록 목마르고 배고프게 됩니다. 마치 목이 마르다고 바닷물, 바닷물 엄청 많잖아요. 와, 바닷물이다, 물이다. 그래서 바닷물을 벌컥벌컥 마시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더 목마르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처럼 계속 악순환이 된다라는 것이죠. 본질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영혼의 양식에 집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내 목마름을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영적 진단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 말씀, 예배 안에서, 예배 안에는 참석은 하지만 말씀을 사모함은 식어 있기도 하고 또 기도 속에는 뜨거움이 사라져 있다라면 그것은 바로 영적인 갈증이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목마른 자들을 초청하십니다. 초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연약해도 괜찮고요. 부족해도 됩니다. 오히려 연약한 자, 무너진 자, 속이 빈 자일수록 하나님의 초청을 받을 자격이 있다라는 것이죠. 정직하게 나의 목마름을 하나님께 고백하시어 하나님의 은혜를, 축복을 온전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초청에 응답하는 한 걸음을 내디셔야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번 주부터 말씀 묵상을 다시 시작해 보시는 것입니다. 큐티 하시는 거 있잖아요. 교회 사무실에서도 이제 그 책을 판매를 합니다. 사천 원이거든요. <laughs> 필요하신 분들, 생각나시는 분들은 구매를 일단 해보시는 거예요. 그게 이제 첫걸음이신 거죠. 구매를 하시고 나서 이제 아침에 딱 일과를 시작하시기 전에 십 분 정도 딱 그 해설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딱 보고 질문 딱 읽어보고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렇게 이제 회복을, 하, 회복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그룹 모임이 있다라면은 반드시 참여를 하시는 거예요. 말씀 나눔을 통하여서 나의 목마름을 나누시는 것이죠. 그리고 공급 받으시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또 옆에 있는 지체들의 교제를 통하여서. 그래서 이 초청장을, 초청, 초청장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도 이렇게 전달해 줄 수가 있는 것이죠. 같이 교회 가보시지 않을래요? 같이 교회 갈까? 이렇게. 그래서 단 한 사람을 위해 이 말씀을 나누는 것도 그 초청에 응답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값없이 주어지지만요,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태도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나의 마음은 어디로 향해 있는지, 또 나의 갈증은 무엇으로 채워지고 있는지, 이 초청은 반복되는 설교나 익숙한 교회의 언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 내미시는 사랑의 부르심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르심 앞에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대지는요, 말씀 앞에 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를 초청하신 이유는 단지 우리를 아이고 불쌍해라 이렇게 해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 초청 속에는 목적이 있, 있다라는 것이에요. 비전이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초청하신다는 것이죠. 삼 절의 말씀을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아멘.
하나님은 단, 단지 감정적인 그런 위로를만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감정적인 위로 당연히 주시죠. 근데 그것만 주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심으로 우리를 우리의 영혼 깊숙한, 깊숙한 곳까지 회복을 시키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의 음성에는 생명의 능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말씀하시죠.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 본질을 따라가고 있는지 비본질을 따라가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점검, 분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회복을 시키신다는 거죠. 우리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낭떠러지를 향해 가고 있어요. 어? 거기로 가면 안 돼. 이쪽 방향이야. 다시 내비게이션이 재정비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사, 생명을 살리고요, 죄를 확 도려내시고요, 또 무너진 그 심령을 다시 일으켜 세우셔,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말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들으라고 하십니다. 히브리어 원어 들으라, 쉐마는요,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으로 경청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포함하는 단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반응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얼마나 많은 소리들이 들립니까? 비본질적인 것들이 너무 많아요. 뉴스를 통해서, 세상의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수많은 정보들, 요즘 유튜브, 에스엔에스 엄청나잖아요. 그냥 지구 반대편에 있는 정보들까지 다 알아요. 심지어 위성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뭐 하는지 다 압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모든 말 가운데, 그 모든 정보 가운데 영혼을 살리는 소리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뒷부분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아멘. 은혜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될 그 언약을 가리키는 것이죠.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왕위가 무너지지 않을 것이고 또 그 후손 가운데 영원한 왕이 나올 것임을 하나님은 이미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 약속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은혜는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많이 들어보셨죠? 헤세드. 뭐 찬양대 그런 이름이기도 한데, 이것은 단순히 감정적인 그런 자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언약을 끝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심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변해도 실패해도 낙심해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윗이 죄 가운데 무너졌을 때도 어떻게 하셨습니까? 다윗이 돌이키기를 계속해서 권면하고 또 때로는 치실 때도 있고 혼내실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이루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그 언약을 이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아올 때 하나님은 우리와 그 영원한 언약을 세우시겠다라고 약속하셨죠. 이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보혈 위에 세워진 결코 깨어지지 않는 사랑의 언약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은 또 다른 약속을 주시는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 달려올 것은. 아멘. 이는 복음이 유대 민족을 넘어 온 세계로 퍼져갈 것을 예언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 예언의 증거입니다. 우리는 본래 이스라엘 선택받은 백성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본래 이방인, 이방인이었지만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죠. 이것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사명으로 이어진 것이죠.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이 말씀, 생명을 이제는 다른 이들에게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나만 살리는 양식이 아니라 함께 나누어야 할 생명의 양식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할 것은 말씀을 향한 사모함입니다. 예배를 사모하셔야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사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늘 열려 있지만 우리가 귀를 닫고 살아갈 때 그 말씀은 우리 안에서 능력을 잃는 것이죠. 이번 주 여러분의 삶에서 구체적인 한 걸음을 실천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침이 됐든 아니면 자기 전이 주무시기 전이 됐든 아니면은 일과를 시작하시기 전이 됐든 결단하시는 것이죠. 말씀을 읽어보시고 또 기도하시고 또 심지어 우리 주보에 잘 담임 목사님 그 설교가 잘 요약이 돼 있잖아요. 그 그걸 한 번씩 보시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한 주 동안 품으시는 거예요. 품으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비전을 허락하십니다. 그 비전대로 또 사용하시고. 그래서 여러분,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우리는 이전과 다른 사람이 됩니다. 낙심하던 자는 위로를 얻고요, 죄 가운데 살던 자는 회개를 하게 되고, 길을 잃은 자는 방향을 찾습니다. 이 모든 것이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 말씀 앞에 귀를 기울입시다. 그리고 그 언약 안에서 오늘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지금이 바로 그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거저 주시는 하나님은 은혜를 거저 주시는 분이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은혜는 지금이라는 시간 안에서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 육 절의 말씀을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나만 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아멘. 이 말씀은요, 단순히 조언이 아닙니다. 단순히 조언이 아니라 시간의 긴박함을 담은 권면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분명히 값없이 주어지지만요, 언제나 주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까이 계실 때, 주의 음성이 들릴 때, 성령의 감동이 느껴질 때 우리는 응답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때를 놓치면 다시 돌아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문 히브리어 찾으라, 다라쉬, 이, 이 다라쉬는요, 단순히 찾으라는 것을 넘어서 전심으로 추구하고 집중하는 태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같이 읽겠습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니라. 아멘. 돌아오라. 이 단어는요, 단순히 발걸음을 돌리라는 것을 넘어서 삶의 방향 전체를 바꾸는 회개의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단순한 감정적인 그런 후회가 아니라 삶의 전체를 주님께로 완전히 뒤바꿔 버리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이보다 더 놀라운 약속이 있을까요? 악인의 길, 불의한 생각을 내려놓기만 하면 하나님은 긍휼로 맞아주시고, 또 우리가 죄가 아무리 크고 오래되었다고 정말 그 죄가 쿰쿰하게 이렇게 썩어 있더라도 그걸 하나님께 나와 내어놓기만 한다라면 너그럽게 용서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풍성하게 용서하십니다. 조건 없이, 차별 없이, 주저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탕자 이야기 잘 아시잖아요. 탕자가 그 자기의 분깃을, 아버지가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자기의 분깃을 요구합니다. 아버지는 착잡한 마음으로 그냥 주시죠. 탕자는 저 멀리 떠나 타국으로 가서 다 탕진하고 돌아옵니다. 그때 아버지가 어떻게 했습니까? 신발도 제대로 신지 않으시고 막 불이 나게 달려가서 저 터벅터벅 걸어오는 그 탕자를 향해서 내 아들아 잘 왔다. 그리고 가락지 끼워주시고 옷 좋은 거 해주시고 그리고 성대한 잔치를 열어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맞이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마음속에 아, 나는 너무 멀리 와버렸어, 내가 돌아가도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실까 라는 생각이 들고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너그럽고 또 훨씬 더 오래 참으시고 훨씬 더 따뜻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다. 구 절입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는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각은 언제나 우리보다 높고 그분의 길은 언제나 생명을 향한 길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해하지 않는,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것들에 마음의 시험에 드는 것이죠. 본질과 비본질도 구분하기 쉽지 않은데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에 직접적으로 피부로 와닿게 되면은 정말 혼란스러운 것이죠. 아, 왜 내 기도는 응답되지 않지? 왜 저 고통은 끝나지 않는 거야? 왜 선한 사람이 더 고통받아야 합니까? 하지만 이러한 질문 앞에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주님, 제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 오늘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절망 속에서 허우적거렸지만, 죄 가운데서 허우적거렸지만 해결되지 않은 그런 답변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고백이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길을 여시고 생명을 주시고 목마르지 않는 배고픔을 허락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찬양팀 먼저 나와주십시오. 오늘 예배는 하나님의 초청 앞에 응답하는 자리입니다.
처음 믿음의 걸음을 떼시는 분도, 오래전부터 예배에 참여했지만 마음이 식었던 분들도 오늘 하나님의 초청 앞에 다시 설 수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이 초청 앞에 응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의 결단도 놓지 않으시고 작고 연약한 순종도 귀히 여기십니다. 그분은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죠. 마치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우리를 향해 먼저 달려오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오늘 말씀 앞에 결단하며 삶으로 응답하는 참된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송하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네로 날 세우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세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네로.
그네로.